여긴 다행히 수요일 휴무인가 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, 예쁘다.
우와, 진짜.
카페 같아. 중국 홍콩 카페 같아. 한번 찍어볼게, 너를. 된 걸까? 궁금해. 아, 자국 남아.
테이블이 나오는 게 낫지 않아?
아, 테이블? 잠깐만. 아, 이거 꼈어. 어떡하지? 됐다. 아, 왜 이래. 왜 저래. 아, 진짜 너무 어둡게 나왔겠다.
나 어차피 가방 정리해야 돼. 마스크도 벗어야 되고. 다음 학기만 커피랑 같이 먹어야 돼. 커피가 나올 때까지 먹어야 돼.
음, 맛있다.
달고나 커피. 왜 멈춰?
아, 나 <laughs> 너무 신인 줄 알고. 저희는 오늘 서순라길에서 밥을 먹으려고 지금 서순라길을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.
어, 호솔라길이 이렇게 아름답네요.
네, 맞아요. 저, 제가 좋아하는 공간 중 하나입니다.
돌담길.
아, 발음 진짜. 공간 중 하나입니다.
짠. 짠. 그런가 봐요.
오, 오, 그, 그, 그런 거야. 그리고 칼이 없네? 하나 달라고.
저기요. 혹시 칼 없어? 나 자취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바로 안 해. 다음 게 음식 먹으려고 할 때 해. 싸워놨다가.
완전 나잖아.
<laughs> 너도 그래?
나 후라이팬은 거의 그냥 잘 안 하는데?
나 그냥 몇 번 쓰는데? 무제한으로 쓰는 거 같아?
후라이팬 많이 하지 말랬어. 칠 벗겨진댔어.
맞아, 맞아.
아니, 좀 더러우면 살기 좋아. 면역력도 되게 강화되고 좋아.
맞아. 응.
깔끔하게 살면은 되게 깔끔 떨기만 되고 귀찮긴 하고 안 좋아.
맞아, 맞아. 아, 맞아. 그렇게 나 안 나가면 삼 일에 한 번씩 감거든?
갑자기 더러운 뱉지.
너 삼 일에 한 번, 너 얼마나 한 번 감어?
나는 이틀에 한 번 머리는.
내가 맨날 사 일에 한 번씩 감거나 그래서 안 나갔을 때 그랬더니 엄마가 와, 진짜 좀 씻으라고. 왜 이렇게 더럽냐 그랬어.
안 나가면 나 삼 일까지는 안 감을 수 있어.
응, 안 나가니까.
발제는 안 나가도 감아.
나는 나도 더러운 배틀이어서 누가 누가 더럽나.
갑자기 짜증났어. 어. 어디 밖에 나가서 이런 얘기하면 안 돼.
이미 지켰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이일 금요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벚꽃을 보러 가려고 해요. 제가 보니까 벚꽃이 이미 많이 지, 초록 잎이 나가지고 그래 끄고 어제 저녁에 보니까 벚꽃이 벌써 막 날려가지고 초록잎이 새싹 이라고 하나? 그 잎이 벌써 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음, 내일 또 비 온다고 그러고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인 것 같아서 보러 갔습니다. 보러 가려고 합니다. 저는 일단 준비를 다 했고요. 이거 향수는 조말론 블랙베리 앤 베이 코롱 이거 뿌리려고 합니다. 머리카락에 이렇게 뿌려줍니다. 어, 된 것 같고 이게 근데 지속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근데 오늘 같은 날에 너무 잘, 특히 저는 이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오늘의 옷을 한번 조금 소개를 해보자면 이런 그냥 원피스입니다. 여기다가 이 자켓을 입을 거고요. 그 신-, 여기 동네 여기 근처에 꽃 이쁘게 핀 데 있어가지고 거기로 꽃 보면서 피크닉 하려고 합니다. 그럼 좀 이따가 다시 가서 카메라 켤게요. 일단 저희는 이렇게 먹을 거예요. 이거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최애 딸차고 에그타르트는 이거 뭐지? 있길래 사왔어요. 이거 프레첼은 혜선이 별로야? 나쁘지 않아. <laughs> 근데 예쁘지도 않아.
맞아.
<laughs> 그게 문제.
인정. 근데 내가 먹어본 딸기타르트 중에 이거 이게 제일 맛있어.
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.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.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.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.
예쁘다, 그치?
잘, 잘 몰라.
아, 오랜만에 진짜 뿌링클 먹어, 먹습니다, 여러분. 뿌링클 진짜 최고. 그리고 저는 오늘, 뭐 오늘은 진짜 앞에 있는 친구는 술 안 마시는 친구여가지고 저도 그냥 기분만 내려고 화이트 제로 샀습니다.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. 냠냠냠. 원래 약간 그쪽에서는
이렇게 대고 먹어야지. 좋은 생각이지. 잘 먹,
어씨, 아, 잘못 잘랐, 아, 망했다. 아씨.
왜?
아, 거품 너무 좋아. 나는 거품 있는 게 좋아.
잘 먹겠습니다.
아, 대박. 아,
어, 맛 나쁘지 않네? 안 쎄, 맥주.
아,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. 너무 맛없어가지고.
맥주?
뭐 이런 게 다 있지? 어.
나한테 괜찮은 것 같아.
그니까 나 치즈볼 못, 아, 치즈볼, 치즈볼 한 입. 함냐. 음! 음!
맨날 자다 일어나면 집에 치킨이 있어.
음! 개맛있어.
진짜 안 춥다.
맛있어.
나 프링글스 진짜 한국 와서는 처음이야.
음, 맥주 시킬 거야. 진짜? 한국 온 지 몇, 몇, 반년이나 내가 다 돼가는데.
사 개월.
사 개월밖에 안 됐어, 너?
<laughs>
진짜?
응. 아, 어,
뭐야, 이거 맥주 아니야.
깜짝이야.
화나네.
그러니까 나한테 괜찮은 거네. 그치?
아씨, 맥주. 아, 뿌링클. 오늘의 메뉴. 맛있지.
응.
나 노래 듣고 싶단 말이야.
여보세요? 너 보여. 거기, 거기, 직진. 아니, 아니, 조금만 몸 틀어봐. 오른쪽.
이게, 아니, 위를 보라 그래.
아니, 아니, 반대로, 반대로.
반대로 위를 보라 그래.
어, 직진.
위를 봐.
거기 직진. <laughs> 아니, 아니, 돌아보지 말고 직진하라고.
아니, 여기
<laughs>
안 보이나, 우리? 보였다, 보였다.
이제 비둘기 쫓는 거
뭐?
약간 말렙된 거 같아.
뭐라고? 비디오 찍는 거?
비둘기 쫓는 거.
아, 니 그거 때문에?
말렙된 거 같아. 손에 무기만 있으면 돼. 빗자루와 대걸레.
이렇게?
아니, 이렇게 날려. 야, 너 다리 먹었지?
응, 너 먹었어.
梦中人，一分钟抱紧，接十分钟的吻。
피자인데.
이거 들고 쳐다보는 척. 아, 나 빛이 너무 먼저.
스노우 키는 중이야.
이 년, 이 년인가? 이 년? 그지? 이 년, 이 년 후에
카메라 의식하네. 뭐가?
이거 생일 파티 하는 거. 작년에 안 찍었잖아, 그치?
살살 불러, 살살.
생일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동영, 동영한테 헤어졌을 때 사진 찍었다.
為何突然襲擊我？
야, 다 웃기.
進入我夢鄉夢窩，
야, 정방형 아니면.
激起一股震撼。
아, 진짜 싫어.
여기까지 괜찮아.